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리플 XRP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레저는 엔에프티, 유로 STASIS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합니다. 수많은 국가들의 중앙은행에서는 민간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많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는 민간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이니셔티브를 개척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을 하는 것은 상당한 장점이 있습니다. 유로 스테이시스는 확장성 그리고 속도 및 저렴한 거래 비용 때문에 엑스알피엘을 선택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엑스엘에스 이십 제안을 통과한 후에 리플 XRP 레저는 이제 엔에프티를 정식 지원합니다. 이번 새로운 개발을 통해서 개발자는 네트워크 보안이나 효율성에 영향을 주지 않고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고유한 디지털 자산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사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리플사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와츠와 같은 리플사의 최고 경영진은 이번 이벤트를 암호화폐 생태계의 이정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이슈는 엑스알피엘에게 있어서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는 개발자와 제작자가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고 유틸리티를 사용하여 혁신적인 웹쓰리 프로젝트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를 제시합니다. 새로운 표준은 엑스알피 원장의 기본 엔에프티를 도입하여 고유 자산과 이러한 토큰을 열거 그리고 전송 및 보유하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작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수많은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고 있으십니다. 사실 저희들이 거래할 수 있는 암호화폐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술적인 부분이나 그 암호화폐에 대한 비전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무시하고 투자를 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향으로 계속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시점에서 상장 폐지 소식을 들으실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나 관심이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부분이나 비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정보는 충분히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 계속 보시겠습니다. 엑스알피 원장은 STASIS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합니다. 스테이시스는 엑스알피엘에 통합하기로 한 결정이 고급 확장성 그리고 속도 향상 및 비용 절감과 같은 상당한 이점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유알에스는 유로에 고정이 된 이더리움 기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시스의 씨이오는 이번 이슈로 인해서 이유알에스의 채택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 채택의 다음 주기를 위해 자산을 확보히 할 것입니다. 우리의 지속적인 파트너십은 더 나은 재정적 포용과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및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엑스알피의 새로 부상한 기회를 탐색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이번 이슈로 인해서 트위터에서 육십칠 점 일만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리플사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 레저 커뮤니티의 놀라운 이정표라고 상당하게 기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테이시스의 홈페이지입니다. 스테이시스는 암호화폐 시장의 광대한 잠재력과 기존 통화의 안정성 및 신뢰성을 결합하는 혁신적인 단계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이시스는 기존 통화, 기존에 있는 중앙은행과 암호화폐 시장을 어느 정도 연결해주는 중간 단계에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불변 기록, 거래 속도 및 접근성을 기존 자산과 결합하여서 유동성을 심화시키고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서 중개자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시스의 토큰화된 자산은 항상 예비 계좌에 보관된 담보로 일 대일로 뒷받침이 됩니다. 또한 상위 다섯 개의 글로벌 회계 회사의 감사를 포함하여서 다양한 예비 검증 스트림을 제공하고 있으므로 투자자는 항상 토큰이 완전히 뒷받침된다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답니다. STASIS 월렛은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현재 crypto winter를 지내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사는 에스이씨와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리플사는 끊임없는 파트너십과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사의 소송 문제 역시도 결국에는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